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정말 매력적인 제네시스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고객님들께서 생각하시는 기준에 모두 다 합격, 내가 원하는 차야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차량이실 거예요. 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예, 번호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쉬운 상담 이루어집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이 더 올뉴 G80, 일단 더 올뉴 G80을 이제 구매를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의 어떤 기준, 바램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제가 참 상담을 좀 많이 해보면 뭐 바램이 있으십니다. 4천만 원 미만으로, 4천만 원 미만으로 옵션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요. 약 1,130만 원에 추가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면 좋겠다. 예, 보증기간도 남아있습니다. 사고가 없으면 좋겠다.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4천만 원 미만. 예, 요 조건까지도 충족한 그런 차량. 최초 등록일 말씀드릴까요? 최초 등록일 2020년 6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자, 2.5 터보 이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힘이 좀 딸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죠. 304마력이에요. 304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힘 걱정, 마력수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선택하실 수 있고, 또 세금, 자동차세는 좀 할인이 되죠. 예, 자동차세도 저렴한 어떤 매력이 정말 철철 넘치는 오늘 이 올뉴 G80 차량, 더 올뉴 G80 차량, 이제 저하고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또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옵션까지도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올뉴 G80 차량은 깔끔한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본넷 보시면은 뭐 한 두세 개 정도의 스톤 칩 보이지만, 예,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좀 한번 볼게요. 전면 보시면은 아주 멋진 웅장한 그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예, 이용하실 수 있는, 예, 레이더 반사판, 예, 아주 깔끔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더 올뉴 G80 옵션 중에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이 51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죠. 이 차량도 파퓰러 패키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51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 around view 렌즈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되지 않은 차량은 선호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이 차량 파퓰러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고객님도 아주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고요. 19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보이는데, 예, 저희가 이 휠 복원, 예, 전부 다 예약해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께 인도해 드릴 때는, 예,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타이어 tread는 60에서 70%까지 아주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단차 한번 확인할까요? 단차 보시면은 단차 전혀 없죠? 예, 단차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더 올뉴 G80, 예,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실내를 좀 한번 볼게요. 실내 보시면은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시나요? 예, 이 차량은 또 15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G 매트릭스 알루미늄 몰딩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격자 무늬의 천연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검정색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대시보드 역시 가죽으로, 예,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함께, 예, 누리실 수 있는 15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추가 적용됐다라는 거. 자, 요런 부분들 전부 다 빛이 나려면 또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야겠죠. 이 새 차하고는 차원이 다른, 예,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 이 ghost door, ghost door가 포함이 되어 있는 120만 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아주 아주 높으실 것 같아요. 아, 참, 이 19인치 휠도 추가 옵션입니다. 2.5 모델에는 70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에요. 19인치 휠 추가 옵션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뒷바퀴도 저희가 다 저기 복원 처리해 드릴 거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조금 덜 남았어요. 뒷바퀴는 한 30%, 40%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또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눈길과 빗길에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는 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죠. 예, 작동 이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트렁크 안쪽 공간도 보시면 아주 넓죠. 예, 넓고 깨끗합니다. 침수 흔적 한번 확인할까요? 침수. 예, 침수 흔적. 뭐 요즘 고객님들 상당히 예민하신데 보시면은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뭐가 없어요? 없는 거 있어요? 예, 침수 차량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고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그런 차량 뭐 판매하고 뭐 혹시라도 허위 매물 소개해드린다? 예, 제가 경찰서 뛰어갈 테니까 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크래쉬 패드 한번 볼까요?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이렇게 버튼 자리하고 있죠. 후측방 경보도 적용되어 있고요. 긴급 제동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할인 받으시고요. 자, 앞좌석 시트 보시면 약간의 주름만 있죠. 약간의 주름만 있고 훼손도 없고 시트 관리 상태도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역시 뭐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답게 실내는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자, 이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여기도 고스트 도어 한번 볼까요? 예, 고스트 도어 여기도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어떠신가요? 예, 외관 뭐 보셨을 때 뭐 흠잡으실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예, 제가 휠 복원은 서비스 약속 드렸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아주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이 전자계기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면으로 아주 이쁘죠? 예, 디자인이 아주 이쁩니다. 또 거기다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 그래픽 디자인이 바뀌어요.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원하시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바뀐다. 참 좋죠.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눈처럼 두 개 이렇게 보이시죠? 예, 요게 이제 전방주시 경보 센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혹시라도 이 졸음운전 하시게 되면은 경보가 울려요. 그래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센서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요. 자, 계기판 보시는 김에 이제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 보시면 이 차량은 93,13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더 올뉴 G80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거기에 일반 부품까지도 모두 제조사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안심하시고 선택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뭐 얼마 남지 않은 뭐 제조사 보증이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충분히 차량 운행하시면서 부족한 부분은 전부 무상으로 서비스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 또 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이 디자인, 그래픽도 좀 바뀌었죠. 조금 더 이쁘게 바뀌었고요. 또 이 주행 정보도 훨씬 더 많이 고객님들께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뭐 계기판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실 필요도 없고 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시면 되시겠죠. 전면 한번 볼게요. 전면 보시면은 이 차량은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6세대 내비게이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크고 시원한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뭐 그래픽도 뭐 당연히 이쁘죠. 자, 설정 들어가시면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운전자 보조 이렇게 보시면은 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설정을 일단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뭐 전방 안전, 차로 안전, 그리고 뭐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전부 다 직관적으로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는 그런 뭐 그래픽 옵션 훨씬 더 쉽겠죠. 그리고 HUD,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HUD 표시 정보도 이렇게 훨씬 더 많이 제공을 해 드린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장점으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당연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큰 화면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도 보시면은 이제 지도 그래픽도 조금 바뀌었죠. 그 지도에 대한 그래픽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증강현실 내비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고객님들께서 아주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Around view 말씀드렸죠? 예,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거기다가 6세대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훨씬 더 자세히 장애물 확인하시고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시거나 좁은 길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 around view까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아래쪽 한번 볼까요? 아래쪽 보시면은 이 터치식의 full auto 공조기, 이 부분도 상당히 좀 편한 것 같아요. 고객님들 보시는 것처럼 아주 편하게, 또 디자인도 이쁘죠. 디자인도 이뻐요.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같이 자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조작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스마트 키는 두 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를 보시면은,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예, 스마트 키 보시면 이렇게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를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이 파킹 어시스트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이얼식의 전자식 기어, 이 부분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아, 옵션 설명하다가 진짜 하루해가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옵션이 참 많은 그런 더 올뉴 G80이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가장 먼저 살펴볼게요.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죠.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더 훨씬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실내 클리닝 맞춰 놓은 것도 있지만 뭐 보시면은 주름도 아주 뭐 미세하게 이렇게 미세한 주름 하나 있을 정도로 시트 관리 상태가 너무나 너무나 좋다라는 거, 뭐 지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리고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 또 이 뒷좌석 2열 컴포트 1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기능 버튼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 뭐 뒷좌석 열선 시트, 요즘에 추우니까 이 뒷좌석 열선 시트 꼭 필요하겠죠. 이 G80 차량 패밀리카로 사용이 많이 되는데 우리 가족분들 뒷좌석에 앉아서 했을 때 따뜻해야 되니까 뒷좌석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 이용하실 수 있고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또 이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죠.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죠. 이 패밀리카로 사용이 되시려면은 요 지금 legroom이 넓어야 되잖아요. 이 차량 G80 대형 세단이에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입니다. 아주 아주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오토 공조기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토 공조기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도 원하시는 온도와 풍량을 조절하실 수 있는 아주 아주 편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떠신가요? 너무나 좋죠. 예, 필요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간 더 올뉴 G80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이 G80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2020년 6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1,000만 원이 넘는, 예, 약 한 1,130만 원 정도 되죠. 예, 추가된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고객님들 어떤 운행에 필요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들, 예, 편의 옵션들 전부 다 적용이 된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예, 자세한 옵션은 여기 자막으로 저희가 또 안내를 해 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약 93,000km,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제조사 보증까지 전부 다 남아있는 더 올뉴 G80이었습니다. 굉장히 가격이 궁금하시죠? 제가 서두에 4천만 원 미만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드디어 4천만 원 미만으로 차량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3,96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십시오. 저희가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라 언제든 편하게 시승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올라오시기가 조금 어려우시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주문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죠. 예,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